흉선은 어, 이상진님, 예, 흉선은 처음 들어본다고 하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건강검진에서 어, 드물지 않게 흉선에 이상이 있다 해서 어, 깜짝 놀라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어, 대부분은 잘 치료가 되는 어, 질환입니다. 어, 네, 그래서 어, 그 흉선종에 대해서 이제 아직, 이제 아직까지는 질문이 예, 많진 않으신 예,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흉선종 어, 수술에 대해서는 어, 아까 비디오 수술과 로봇 수술에 대해서 어, 대략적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요즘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비디오 수술 같은 경우에는 어, 로봇 수술도 마찬가지고 구멍이, 그러니까 절개창이 어, 세 개, 네 개, 다섯 개로 어, 시작이 있습니다. 시작을 하다가 요새는 어, 정말 그 로봇 수술이나 비디오 수술로 어, 수술을 잘, 그 경험이 많으신 선생님께서는 어, 구멍 하나로 뚫어서 로봇 팔로 어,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어, 이제 많이 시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강조드렸던 내용 중에 이게 수술을 적, 어, 수술 창이 물론 적으면 좋고, 그러면 회복도 빠르고 합병증도 적고, 그렇게 굳이 어, 많은 절개창이나 큰 수술 어, 부위를 낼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이제 그런 것도 중요한 요인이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암을 그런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잘 떼내는 것이 더 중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네, 우정님, 흉선종도 가족력이 있나요? 라고 질문해 주신 어, 부분에 대해서 어, 답변을 드리면, 네, 흉선종도 어, 어떤 특징적인 어, 질환에 대해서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약간의 이제 어, 세부적인 어, 파트가 있다고는 알려져 있습니다만, 어, 대략적으로 흉선종은 어, 전체적인 어, 맥락으로 봤을 때는 가족력이 꼭 그렇게 확실한 어, 어, 질환은 아닙니다. 어, 우정님께서 또 이제 그 답변, 어, 질문하신 게 꼭 수술만이 어, 답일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물론 어, 크기가 매우 작은 경우에는 이게 꼭 백 퍼센트 흉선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흉선, 어, 낭이라고 물주머니 같은, 어, 게 그렇게 흉선종하고 비슷하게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지방종, 아니면 여러 가지 양성 종양이나 아니면 림파선 같은 경우도, 어, 흉선종과, 어, 감별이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엠알아이라던가 여러 가지, 어, 페시티라던가 여러 가지 추가 검사를 통해서, 어, 추가적으로 진단을 하게 되고, 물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매우 느리게 자란다, 어, 라는, 어, 그런, 어, 성질을 가진 게 흉선종인데, 어, 많은 분들은, 어, 이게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어, 물론 몇 달 아니면 몇 년 동안 지켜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현재까지의 연구 결과로는, 어, 시간은 걸리더라도 만약에 흉선종일 경우에는 결국은 자라서, 어, 주변을 침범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런 건강검진이나 이런 데서 발견된, 어, 흉선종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어, 물론 그것이 백 퍼센트 다 흉선종, 흉선암이라는, 어, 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니까 담당 전문 의사와 꼭 상의를 하시는 것이, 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정님께서 이제, 어, 어, 우정님 감사하게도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주셔서, 어, 재발하지는 않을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표에서, 어, 흉선종의 이제 그 오 년, 십 년 성적을 봤을 때, 어, 종양의 크기가, 어, 설령 크다고 하더라도 아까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린 게 흉선종은 크기가 작고 크고도 물론 뭐 영향을 미치겠지만 보통 캡슐로 쌓여져 있고 절제를 할 때 주변 조직과 경계를 충분히, 어, 같이 절제를 하는 게 재발을 막는 요인 중에 하나고요. 물론 이게 흉선종인지 흉선암인지도 중요하겠지만 대부분은 완벽히 주변 경계가 충분히 절제를 하고 나면, 어, 재발은 보시다시피 오 년, 십 년을 보더라도 일 기, 이 기일 경우에는 백 퍼센트 아니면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재발을 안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재발에 대한 걱정은 일단은 다른 암보다는 좀 어, 덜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다른 질문 한번, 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또 흉선을, 어, 인터넷이나 아니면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검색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어, 흉선을 제가 보니까, 어, 어떤 사이트에서는 갑상선으로 이렇게, 어, 흉선을 이렇게 표기하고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흉선이라는 것은 영어로는, 어, thymus라고 가슴샘이라고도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하고, 어, 사이, 예, 갑상선이 흉선은 아니고 영어 단어나 이런 데서도 꼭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잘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흉선이라는 게 아까 이제 그 신생아 쪽에는 굉장히 크기가, 어, 컸다가 이제 성인이 되면서, 성인이 돼가면서, 어, 차츰 차츰 크기가 작아지고 어른이 되면 거의 퇴화돼서 없어지는, 어, 그런 장기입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아기 때, 아니면 보통 청소년 때, 어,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아니면 인해서, 어, 우연찮게 가슴 흉부 씨티를, 어, 찍어볼 경우에는 어, 흉선 부위가 비대가 있다라고, 어, 판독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 그 물론 이제 뭐 소아과 선생님이나 여러 영상의학과 선생님들이 더 전문가시겠지만, 어, 신생아 때나 아니면 소아, 유아, 청소년기에는, 어, 가슴 부위 앞에 흉선이라는 부분이 원래 커져 있고, 그렇게 커져 있다는 것에 대한 의미는, 어, 아직까지 미성숙된, 성장이 안 된, 어, 그런, 어, 사람의 몸에서 그 부분에서 면역, 여러 가지 면역세포를 만들어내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런 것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커져 있다라는 경우는, 어, 문제가 되겠지요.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성인들은 그런 흉선 부위가 이제 거의 퇴화돼서 없어지고요. 이 흉선종이라는 것은 그 부위에 여러 가지 종양이, 어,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이나 유전적 요인에 의해서, 어, 생기는 경우를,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를룰루님, 예, 수술하게 되면 며칠 정도 입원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 질문을 주셨는데요. 보통, 어, 아까 이제 그 흉골절개술이라고, 어, 수술 그런 크게 열어가지고 앞을 이제 여는 건데요. 이렇게 열어가지고 수술을 한다 하더라도 보통, 그리고 이제 그 내시경이나 이제 그런 수술로 한다 하더라도 보통 수술 후에 큰 문제가 없다면 수술 후에 한 이틀, 삼 일 정도 있다가, 어, 거의 많이 회복이 되고요. 보통 사, 오 일 이내에 보통 퇴원을 하게 되고, 빨리 퇴원하시는 분들은 수술 후에 이, 삼 일 있다가도 보통 퇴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과는 다르게 그 주변부, 어, 이제 크게 여-, 여는 것 때문에 이제 걱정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요. 어, 비디오 수술이든 아니면 크게 여는 수술이든, 그리고 옆에, 어, 양측 가슴을 통해서 접근하는 비디오 로봇 수술이든 입원 기간은 그렇게 기-, 길지가 않고요. 물론, 어, 흉선종이, 어, 목 쪽에 큰 혈관이나 심장 아니면 여러 가지 중요한 장기들을 침범한 경우에는 어, 그 부분에 대한 수술이나 이런 것들은 추가로 진행이 돼야 되고, 그런 경우에는 입원 기간이나 재원 기간, 그리고 수술 후에 여러 가지 생길 수 있는 합병증들에 대해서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입원 기간은 좀 더 어, 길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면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 여러 선생님들이 제가 이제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흉선이라는 부분은 많이 들어보신 질환은 아닐 겁니다. 물론 이제 여러 어, 제가 주로 하는 어, 질환은 폐암이나 식도암 그런 쪽의 질환이지만 어, 저보다 많은 다른 선생님들이 폐암이나 식도암에 대해서는 많은 설명과 많은 영상과 많은 지식들이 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런 흉선, 아주 드문 질환이지만 이걸 어디다 물어봐야 될지 아니면 찾아봐도 나오지도 않고 여러 가지 어, 잘못된 정보들이 돌아다니는 경우도 있어서 매우 드문 질환이지만 그렇다고 어, 막상 이런 병이 진단이 되신 분들은 엄청 어, 매우 이제 답답하실 거고 어, 그러실 수도 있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마지막으로 강조드리자면 어, 환자 상태에 따라서 어, 질환의 치료나 아니면 수술 방법은 어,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 어, 제가 어, 여러분들께 어, 많은 어, 정보를 어, 전해드리지 못해서 어, 우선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이 시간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어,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우선 그러면 어, 흉선종에 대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